예를 들어서 그 제품 만들기에 고모님 말씀 그대로라면요. 개 모양은
개개별로, 예, 모양 같대, 이 바깥 원하고 안원하고의 사이즈, 사이즈가, 그치.
같대. 안와하고 사이즈에 따라 다 다른 거야. 그러면 정밀도로 한다는 얘기고, 그죠?
또 사이즈가 도면에 결정된 대로 해야지 이걸 그냥 비율적으로 키우고 늘리고 임의적으로 해버리면 안 돼요.
네네. 네. 도면대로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지금 저거 3D 프린터로 만들었지만 고모님께서 해주셨지만 이 개체마다 금형이 다 다르다는 거야.
예, 그쵸. 예,
외형적으로 볼 때는 비슷해 보이는데 실질적인 성능은
예, 그쵸.
다르다.
예, 그쵸.
사이즈에 따라서 작은 건 작은 대로 똑같이 도안 나온 대로 그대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 예, 그쵸.
그죠? 앞전 거는 뭐냐, 그림 모양대로만 한 거야. 어떻게 보면 디자인대로 한 거고, 이거는 완전히 컴퓨터로 시뮬레이션도 했지만 이걸 갖고 정확하게 하려면 그 사이즈에는 이 사이즈의 그 성능이 나왔다는 걸 표현해 줬다는 거야.
예, 예, 그쵸. 응, 응, 그쵸. 예, 예, 예.
그래서 개체마다 틀리다는 거야.
그쵸.
작은 것도 이것도 이런 것도 다르고. 일단은 그럼 이제 금형을 전문가들이 이제 접목돼서 일을 진행하면 되겠네. 그죠?
그쵸.
그리고 이제 이것도 신제품도 이제 성능이 다 끝났고 정리가 끝났습니다만 수고하셨고, 구버전이 또 무시 못한다는 걸 다시 한번 입증을 했어. 요번 기회에 여러 가지야. 한 몰라. 한두 가지 만든 것도 아니고, 고문님, 그죠? 많은 것을 만들었지만 그래도 이 것도 무시하면 안 되고 알았고, 복합적으로 하는 것도 더 좋다는 것도 알아냈어요, 제가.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간에 신버전이 나올 때는 좀 이따 나오겠지만 일단 제품 만들어서 한번 테스트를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고문님. 빠른 시간 내에 한번 해볼 테니까요. 다시 그렇게 해보자고요.
예.
샘플로 좀 만들어 달라고 시킬 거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가시자고. 또 감사 수고하셨어요, 고모님이.